이번에도 안 하면 그러면 되게 힘들지 않겠냐. 그런 여론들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의외로 어렵다 어렵다는 얘기는 하지만 실제로 될 수도 있다 또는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제 예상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예를 들면 우리 지도부들, 홍영표 대표님도 고민 고민하시다가 하겠다고 결단을 하셨고, 또 이해찬 대표님도 여러 가지 이제 꼼꼼하게 많이 따지시긴 했지만 그래도 갈 길은 가야 된다. 딱 마음 정리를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일하기가 좀 편했고, 그래서 하여간 전체적인 사회 분위기, 뭐 언론, 시민사회, 또 우리 국회 내, 아, 이번에 안 하면은 안 된다, 큰일 난다, 뭐 이런 사회적 압박이 상당히 큰 자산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자, 이게 중간중간
진짜로 이게 이제 대외적으로 노출은 안 돼 있지만 깔딱고개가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 날이에요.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좋습니다.
마지막 날 뭐 언론에 보도돼서 다 이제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바른미래당이 뭐 이게 뭐 협상이 주고받고 핑퐁이 뭐 십수번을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 마지막 바른미래당 안이 그겁니다. 공수처법에 대한 바른미래당 권은희 의원의 발의안을 동시에 패스트트랙 법안으로 지정해달라. 이게 마지막 제안이었어요.
네. 네.
근데 조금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아니, 말이 안 되죠. 어떻게 두 개를 다 올립니까?
예, 패스트트랙 안을 이게 정말 중요하고 급해서 올리는 게 패스트트랙이 아닌데 이걸 두 개를 올린다는 거는 국민들이 보기에 야, 니들 그거 합의도 안 되고 왜 올리냐?
네. 네.
그래서 이 논리적인 구성이 안 돼, 이게. 홍영표 대표가 고민 고민하다가 이거 안 된다. 김관영 대표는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자기는 더 이상 바른미래당에서 설득하기 어렵다. 문제가 있는지는 알지만 국민들한테 양해를 구하자. 일단 패스트트랙 올려놓고 원안 중심으로 다시 최종 합의를 하겠다 국민들 약속을 하면 이해해 주시지 않겠냐.
네.
워낙 패스트트랙이 중요하니까. 근데 홍영표 대표도 상당히 부담스러워했죠. 근데 홍영표 대표는 이제 한번 해보자. 근데 이제 이게 우리 당내 최고위원회 의총 추인을 받아야 될 사안이에요.
아, 그렇군요.
상황 변경이 생겼으니까.
네.
그래서 당대표랑 상의를 했어요. 이해찬 대표께서 그분이 이제 또 지금 상당히 많이 수용성 내지 유연성이 높아지시긴 했지만 또 아니다 하면 아주 칼 같은 분이에요.
한 고집 있으시죠. 예.
그냥 뭐 더 이상 그걸 어떻게 국민들한테 말씀드립니까? 안 됩니다. 근데 당대표가 안 된다고 하는데 이거를 뭐 의총에서 토론 붙이고 한다는 게 또 이 막판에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홍영표 대표도 마지막에 아, 이거 좀 어렵겠다. 그리고 이제 이해찬 대표님 말씀은 그런 거였어요. 이렇게 편법 비슷하게 가는 거는 전체적으로 이 패스트트랙 안 전체를 흔들 수도 있다. 당신의 정치 경험으로 본다면 중요한 일일수록 기본기를 다져가면서 가야 오래 간다. 그래서 다시 바른미래당 공을 넘기자.
네.
바른미래당이 이걸 가지고 그냥 드러눕지 못한다. 근데 나름대로 정치 판단을, 정세 판단을 하신 거죠. 홍영표 대표 판단은 좀 달랐어요. 넘기면 이 공은 못 돌아온다.
깨진다. 예.
예, 깨진다. 바른미래당이 그 동력이 없다.
이 판단을 가지고 한 2시간, 그 당일날 한 1시부터 시작해서 2시, 그래서 4시 50분에, 3시 50분에 최고위원회를 잡아놨습니다.
네.
4시 반에 의총을 잡아놓고 이 3시 50분, 4시 반 이 두 번의 회의 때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받으면 이제 바른미래당은 오케이 해서 그날 회의를 시작하는 거고, 못 받으면 이제 결렬되는 거고. 2시간 동안 이제 최고위원들끼리 논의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각도에서 대화들이 이루어졌는데, 4시쯤 됐나요? 4시 반 의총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최고위원회 결과에 대해서 겁나가지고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네.
우리 의총장에, 예결위장에 앉아있는데 이철희 수석이 옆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의총 이제 바로 앞두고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답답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이철희, 아, 못 들었어? 그러는 거예요. 뭐 그랬더니 만장일치로 통과된 거야 그러더라고. 이해찬 대표께서 홍영표 대표하고 이제 여러 최고위원들하고 회의 전에 계속 논의를 하시면서 그냥 가자고 결론을 내리신 거예요.
어떻게 마음을 바꾸셨죠? 그 한 고집 아직도 좀 그 부분은 네, 네.
그건 제가 한번 여쭤봐야 됩니다. 우리 이 대표님한테 따로 여쭤봐야 되는데, 정말 바른미래당이 그러니까 다시 공을 던지면 그냥 무너질 건지 여기에 대한 판단을 해보신 것 같은데, 사실 1시쯤에는요 김관영 대표가 이해찬 대표 찾아가게 됐어요.
아, 만났습니까?
네, 설명하러. 우리가 지금 이거를 안 받아주시면 이거 더 이상 동력이 없습니다.
네.
근데 이해찬 대표가 아예 만나질 않았어요.
아, 안 만났습니까?
네, 그런 문제 가지고는 우리가 대화하기 어렵습니다.
네.
그거는 타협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랬는데 하여간 그 한 두세 시간 사이에 여러분들의 이제 의논이 겹쳐지면서 정말로 마지막 이제 라스트 피치를 올린 건데, 거기서 이제 결론이 내려지면서 뭐 의원총회.
네.
근데 물론 이제 그리고 나서도 다시 이제 민주평화당에서 성명서 발표하고 자기들은 동의 못하겠다.
예. <clears throat> 물론, 예, 예.
박지원 대표도, 그 박지원 대표 방에 또 김관영, 홍영표, 또 장병완 이 세 분 원내대표가 윤소하 대표까지 같이 가서 또 설득하고, 그 한 저녁 9시, 10시가 우리 회의 개의 시간이었거든요.
네.
그 10시까지의 그 한 3시부터 10시까지의 그 과정들이 제일 마지막 고비였어요.
일단 국회 정개특위, 정치개혁특별위원회는 6월 말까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 자유한국당 태도로 봐서는 이게 연장될지 좀 불투명한데요.
그렇죠.
이게 정치개혁특위가 해산되면은 혹시 패스트트랙에 올라간 선거법도 같이 없어지나요? 어떻게 됩니까, 절차가?
두 가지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사개특위, 정개특위가 두 개가 있는데, 사개특위는 뭐 연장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정개특위는 저는 연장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 연장된다.
예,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인데요.
아, 네, 네.
하나는 정개특위는 이건 그야말로 지역구가 조정되는, 28개가 조정되는 방안이잖아요.
그렇죠.
한국당이 이걸 이대로 놔두고 본회의에서 그냥 원안 표결을 하게 하는 건 한국당 내부에서 볼 때는 상당히 큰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6월 말까지니까 그래서 협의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네.
한국당이 정개특위 논의는 좀 연장시킬 가능성이 난 충분히 있다. 우리가 협의만 잘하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고, 그렇게 되면 정개특위에서 더 충분히 수기를 거쳐서 거기서 합의안 시도를 도출을 시도하는 이런 방향이 제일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만약에 이제 6월 말 전에 서로 간의 협의가 이루어진다면 일단 선거법 개정 문제가 합의안으로 가자, 이런 합의가 가능하겠고요.
네.
또 하나는 지난 12월 15일 5당 원내대표 합의안에 6항이, 자, 선거법 협상이 일단 합의가 되면 바로 곧바로 이어서 우리 권력구조 개편에 대한 논의를 시작한다.
개헌. 예, 개헌 논의를 시작하게 돼 있죠.
자, 이 합의가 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한국당이 계속 이걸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저 우리 당 입장에서도 자, 개헌 논의라는 게 상당히 민감하긴 하지만 그래도 5당 원내대표가 합의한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 5당 합의를 준수하겠다.
네.
이게 일관된 원칙이에요, 지금. 패스트트랙도 그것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한국당이 선거법에 대해서 같이 마음을 열고 5당 합의에 임하면 우리가 이 그 권력구조에 대한 개편, 권력구조 핵심이 그겁니다.
네.
대통령하고 국회하고 싸우지 말고 어떻게 협력할 거냐.
네, 그렇죠.
이 문제거든요.
네.
자, 이거 충분히 국민들도 필요한 거 아닙니까? 같이 논의를 좀 하자. 그렇게 된다면 저는 뭐 정개특위 연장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개특위를 이어서 뭐 헌정특위 형태로 다시 이제 시작될 수도 있겠고요. 그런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이렇게 안 된다고 한다면 이건 행안위로 넘어갑니다. 6월 30일 이후에는.
아, 소관상임위원회가 행정안전위원회입니까?
예. 근데 이제 행안위로 넘어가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 전에 이런 논의가 전혀 안 된 분들이 이 이제 법안 심의를 해야 되고, 거기다 또 선거구 획정 관련된 관리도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렇죠.
되게 복잡한 문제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바람직하냐. 사실은 법안이 완성된 형태라면 괜찮은데 또 추가 논의를 해야 되는 시간이니까. 그래서 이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6월 말 전에 아예 정개특위 상임위 논의를 마무리 짓고 법사위로 넘기는 방안도 있어요.
아, 아예 법사위로 넘긴다.
예, 예.
네.
왜냐하면 6월 말 전까지 한국당과 이게 협의가 될 건지 안 될 건지는 결판이 나거든요.
네.
한국당이 해보자 그러면 정개특위 연장을 하는 거고, 아니 못하겠다 그러면 전혀 협의 가능성이 없다 그러면 6월 말까지 정개특위에서 새로운 수정안, 뭐 부분 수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반영을 해서 안을 상임위 통과시킨 상태에서 법사위 90일을 기다리는, 그러면 10월쯤에 본회의 의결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유한국당이 지금 태도를 보면 뭐 여당이 사과하고 취소하지 않으면 안 들어온다, 국회에 이러고 있는데 실제로 저런 식의 장외투쟁 계속 할 걸로 보십니까? 아니면 대화 국면으로 좀 돌아설 수 있을까요?
장외투쟁이라고 하는 게 성격이 업무 처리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뭐 이게 뭐 업무 처리 기간이 정해져서 뭐 1년, 2년 이렇게 무슨 미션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국민들한테 가서 이르는 거예요.
<laughs> 네.
아이고, 저 민주당이 너무 일방적으로 하니까 국민 여러분 좀 혼 좀 내주십시오. 근데 국민들이 알았어, 우리가 혼내줄게 하든지, 야, 인마 네가 잘못했잖아. 가서 잘 해봐. 둘 중에 하나 얘기를 하실 거란 말이에요. 만약 혼내준다고 국민들이 하면 오래 갈 거고, 야, 그러지 말고 빨리 들어가서 잘 해봐.
그렇군요.
그러면 국민들한테 일러러 갔는데 국민들이 그거를 다 안 받아들이면요, 그거 오래 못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이제 권력구조에 대한 이제 논의, 이게 사실은 자유한국당의 가장 큰 요구가 되지 않을까.
네. 명분도 되겠죠.
예, 그리고 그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이미 합의사항이니까 우리도 그걸 마다할 이유는 없어요.
네. 네.
단지 선거법에 대해서 지난번에 내놨던 270대 비례대표 없애는, 그 5당 합의를 역행하는 그런 것만 고집하지 않는다면 어떤 안도 논의할 수 있다.
네. 자유한국당하고 대화가 잘 안 돼서 혹시 지금 패스트트랙에 올라와 있는 지역구 225석, 비례대표 75석 이 안이 그대로 본회의에서 표결이 이루어질 경우 민주당 의원들도 반대하지 않을까요?
예. 저는 100% 통과된다고 봅니다. 보통 본회의 부결 가능성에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본회의 의결은 이제 과반수 의결이거든요. 근데 과반수 의결에서는 일단 민주당 빼고 정의당 뭐 반대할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민주평화당, 바른미래당, 바른미래당에서 일부가 반대할 가능성이 혹시 모르겠습니다.
네.
하지만 150석까지는 정의당, 무소속, 민주평화당의 바른미래당 일부만 하면 150석 과반수는 되잖아요.
넘어서죠.
결국 민주당 이탈표가 핵심이에요.
네.
민주당 이탈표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게 개별적인 의원들의 지역구 뭐 어떤 그 불이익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이제 권역 비례대표 나갈 수도 있고, 또는 뭐 여당이니까 뭐 다른 또 이제 뭐 어떤 정치적인 길을 또 열 수도 있고 하니까, 이게 야당이면 어려운데 여당이니까 좀 그 지도부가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여지가 꽤 있어요. 그런데다가 만약에 내 지역구 없어진다고 반대를 해봐요.
네.
그러면 이게 선거법만 비토되는 게 아니고 나머지 공수처법, 공경, 이 국민들이 정말 뜻을 모아준 여러 가지 권력개혁에 대한 의지들도 다 무산되는 거예요.
다 안 되는 거죠.
총선 두 달 앞두고 세 달 앞두고.
네.
그럼 민주당 전체의 총선이 되겠습니까? 지역구 몇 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총선 자체가 안 돼버리면 이런 분들을 그냥 공천하고 민주당이 총선을 할 수는 없어요, 사실.
공천을 안 주겠군요.
예. 그래서 저는 개별 지역구에 불만 있는 분이 없을 수는 없겠죠.
네.
하지만 그분들이 공개적인 기명투표에서 반대 표결을 하는 상황은 좀 어려울 거다.
이게 원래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패스트트랙에다 올리고 싶은 개혁 법안이 다른 게 더 많이 있었죠.
예.
공정거래법, 상법, 국정원법 개정안 같은 것. 자, 그냥 좀 시각을 바꿔서, 자, 이 법안은 문재인 정부 임기 안에 통과가 되는 겁니까? 언제쯤이나 될 수 있죠?
전 두 가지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요. 저는 이 선거법 개정 또는 공수처 개혁, 이게 우리가 애초에 선거법과 같이 하자고 했던 법안이 10개였어요. 거기 공정거래법, 상법, 뭐 민생 관련법이 다 들어가 있는데 거기 혁신 그 경제와 관련된 법도 들어가 있고요.
네, 그렇죠.
그런데 10개 중에 지금 공수처, 검경수사권 2개만 남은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거는 그냥 물꼬입니다. 물줄기가 지금 잘못 가고 있어요. 이 정치라는 물줄기가 여의도라는 늪에 계속 쌓이고 있는 거예요. 썩고 있어요. 이거를 국민의 바다로 향하는 물꼬를 튼 겁니다. 조금. 이게 이제 물길이 흐르기 시작하면 일로 물줄기 본류가 흘러가야 됩니다. 그 본류 중에 하나가 그런 여러 가지 법들인데 저는 일단 선거법, 그 다음에 국회 개혁이 좀 돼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헌정개혁이 돼야 됩니다.
네.
이런 게 다 본류에 들어가야 될 내용이고요. 자, 정치개혁으로는 선거법, 국회개혁, 그 다음에 헌정개혁. 이 국회개혁에는 선진화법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아, 선진화법을 고쳐야 되겠군요.
또 인사청문회법, 예. 이런 법들이 상호간에 유불리를 따지지 말고 유불리를 떠나서 서로 불리하지 않는, 뭐 당장 고쳐놓고 다음 법부터 적용한다든가 이런 식의 합의를 통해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한 민생개혁, 공정경제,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을 위한 혁신경제, 이런 다양한 민생개혁 법안들이 있습니다.
네.
이것들을 한꺼번에 우리가 협상하자. 이게 사실 홍영표 대표의 보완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구두로는 김관영 대표하고 비록 3개만 이번에 패스트트랙 올리지만 추가로 한국당까지 논의해서 만약 한국당 반대한다면 나머지 4당이 추가 패스트트랙도 하자. 이런 구두상의 의견 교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저는 이렇게 봅니다. 만약에 헌정개혁에 대한 논의까지 펼쳐진다면 정말로 여야 간의 일괄 타결도 가능한 상황이 올 수가 있겠고, 만약에 이게 총선 때 안 되잖아요. 그럼 헌정개혁, 정치개혁, 그다음에 민생개혁 포함해서 여야가 각각의 안을 가지고 총선에서 공약으로 또는 자기네 메시지를 걸고 심판을 받고 총선 이후에 다시 한번 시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네. 아무튼 20대 국회 임기가 끝나기 전에 이런 것들도 국회를 통과할 가능성이 꽤 있다.
네.
이렇게 보시는군요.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하반기에 정국이 이번 패스트트랙 정국만큼 또 한 번의 분수령을 한번 저희는 기대를 해보고 있는 거예요.
네. 자, 어제.